안녕하세요. 사소함의 위대함 선생님 이경랑입니다. 사소한 것의 소중함, 위대함을 교육적 현장에서 경험하였기 때문에 사소한 것을 방심하는 경우에 아이가 커서 많이 곤란해지고 또 부모님도 난처한 일을 경험할 것 같아 사소한 것 같지만 정말 중요하고 그 사소함의 나중에 효과는 위대하게 나타나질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사소한 것을 방심하지 말라는 차원으로 이렇게 소리로서 여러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한 아이에 대해서 열거를 하겠습니다. 그 아이는 늦게 저희랑 만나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은 일찍 세 살, 네 살, 다섯 살에 만나게 되는데 그 아이 같은 경우는 아주 늦게 저희를 만났고 처음에는 단체 생활에 끼지를 않거나 못하거나 또는 외부에서 어떠한 조건이나 요구가 들어와도 아이는 그거를 해결하려는 마음이 없는 듯한 행동을 하였습니다. 그런 아이와 어엿 이 년이란 시간이 다 되어갑니다. 오늘은 그 아이가 조금 더 발전한 것 같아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그 아이는 서로 대화가 이어지질 못합니다. 물어보는 말에 대답을 안 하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얘기하곤 합니다. 그 아이 머릿속에 떠다니는 어떠한 단서가 있다면 거기에 맞는 이야기들을 중얼거리게 됩니다. 그래서 가끔씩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또는 티비에서 본 로봇이나 만화영화 같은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할머니 얘기를 자주 합니다. 그런 뜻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잘 들어봐봐. 라고 해도 여러 번 얘기를 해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약간 그 아이가 좋아하는 걸 가지고 밀당을 하게 되면 그때서 상대방이 무엇을 말하는지 귀담아 듣고 yes, no 정도의 단답형의 답을 하긴 합니다. 뭐 그 아이가 그렇게 자라다가 언젠가 무엇이 되겠지. 왜 그 아이를 가만 안 놔두시나요? 라고 말하시는 분이 있다면 할 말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도 모든 친구들, 모든 동생들, 또 선생님들과 함께 잘 어울리는 것을 바랄 것입니다. 아이들이 처음부터 그렇게 소외되거나 열외되는 그런 아이가 되고 싶어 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 아이가 우리랑 만나기 전 어떤 환경을 만났는지 전문가로서 충분히 감안은 되지만 그래도 주변에 계신 어른들은 각자 자기 몫을 다하고 최선을 다했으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오늘 그 아이와 있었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아이는 대화를 이어나가질 못합니다. 대화를 이해하기 싫은 건지 이해하지 않는 건지 그 아이가 울고불고 떼쓰고 마치 세 살처럼 태행하는 행동을 보이면 그 아이에게 새로운 이야기거리를 만들어주면 금세 내가 언제 떼를 쓰고 울었는지를 잊어버리게 됩니다. 아이는 그냥 현실에 충실하며 현재에 만족하면 되는 아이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주면 모든 것이 행복하고 걱정도 없는 아이입니다. 그렇지만 원하는 대로 말이라는 걸 해주지 않으면 단체 생활에 하는 장소에 상관이 없이 할머니나 엄마에게 떼쓰고 조르듯 울고불고 난리 부르스를 합니다. 오늘도 제 시간에 밥을 다 먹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가 밥을 제대로 잘 먹고 같이 여럿이 함께 움직이게 해주려고 기다려보기도 하고 밀당도 해가면서 그 아이가 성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하였습니다. 이제는 자기가 안 먹었으니 기다려야 된다고 도와달라고 막무가내입니다. 그것 또한 그쪽으로만 기울여져 습이나 간이 되어 있는 건 아닌지 염려스럽지만 그래도 조심조심 다른 것을 시도해야 될 것 같아 아이에게 밥을 다 안 먹었고 우리는 함께 산책을 가야 되니 밥 안 먹은 거는 좀 이따 먹도록 하자 라고 하였으나 그 아이는 깍두기가 맛이 없다, 밥이 많다 등등의 구실과 핑계로 또 울기 시작하였습니다. 마치 모르는 사람이 보면 선생님이 그 아이를 어떻게 한 것 같은 행동을 합니다. 그 아이의 개인성을 존중하여 그 아이에게 맞춰보려고 하였지만 단체 생활을 하는 곳은 그 아이 혼자 있는 곳이 아니었고 선생님으로서 다른 아이들도 책임을 져야 하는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 아이가 설득을 해도 이해를 시키려고 해도 되어지지 않는 부분이 있는지라 그것들을 포기하고 단체 생활에 충실하기로 하였습니다. 훈육이란 서로 상호적으로 이해하게 되었을 때 훈육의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학습의 효과가 있고 교육의 효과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나몰라라 할 선생님들은 없습니다. 선생님이란 사람들은 가르쳐서 그것이 상대방한테 효과가 있을 때 보람을 느끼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이 아이는 훈육의 효과가 필요 없었기 때문에 그냥 집에서 하는 것처럼 그 아이가 불만스럽지 않도록 맞춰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단체 생활을 원했기 때문에 부모님이 저희와 같은 곳을 보냈을 것이라고 믿고 그 아이를 위해서 선생님들이 서로 의논하고 수없이 많은 시간을 전문 서적을 살펴보고 그리고 논의를 하였습니다.
모든 선생님들이 느끼는 거지만 그 아이랑 교육을 한다라는 것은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여 훈육을 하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능력 있는 선생님이나 소수의 학생들을 돌보는 경우 또는 학부모의 확고한 교육 철학에 의하면 나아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조금 더 능력 있는 선생님이 되어보고자 아이에게 개인보다는 단체 생활을 해야 되는 필요성에 대해서 어필하였고 설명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전혀 들으려고 하질 않았습니다. 이런 경우 일반 어린이집이나 인원이 많은 유치원에 이 아이가 다니게 된다면 더더욱 이 아이에게는 효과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능력 있는 선생님으로서 방법을 사용하게 되었는데, 아이가 무엇인가 자기가 요구해오는 것들은 무조건 yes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준다라고 말을 먼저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이는 말만 하면 됩니다. 밥 먹기 싫다. 그러면 어 그래 먹지 마. 산책 가기 싫다. 어 그래 산책하지 마. 마치 세 살짜리 아이가 엄마한테 떼쓰는 것처럼 그렇게 막무가내로 큰 소리를 치며 눈물을 흘리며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면 아이에게 그래 너가 해달란 대로 다 해. 괜찮아. 우리 기다릴게. 라고 하면 아이는 반신반의하면서 조용해집니다. 하지만 저희는 단체 생활을 이어갑니다. 오늘은 밥을 먹지 않고 밥상을 앞에 두고 의자는 비뚤하게 앉아서 숟가락으로 장난을 치고 있고 입안에 음식은 들어 있었습니다. 그 누구도 그 아이에게 말을 걸지 않았습니다. 저희 재능 있는 선생님, 능력 있는 선생님들은 그 아이가 스스로 주변을 바라보고 주변 상황을 읽어내서 아이가 스스로 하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소위 눈치라는 것을 아이가, 또 분위기라는 것을 아이가 몸소 체득하기를 바랬습니다.
아이는 밥을 먹고 양치를 하고 나갈 준비하는 것을 보고 왜 밥 먹는 걸 안 도와주느냐고 하였습니다. 이제 너는 어린아이가 아니니까 안 도와주고도 잘할 수 있다고. 그래서 너가 다 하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근데 지금 우리 산책을 나가야 되니까 너 밥은 이따가 먹고 가서 이를 닦고 우리 산책 가자고 하였습니다. 아, 왜요? 싫어요. 날 도와줘야 되잖아요. 왜 안 도와줘요? 깍두기는 왜 많이 주고 밥은 왜 많이 줬어요? 라고 투덜거렸지만 그래도 아이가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 듯해 보였습니다. 아이한테 준비하고 와. 우리는 준비 다 됐으니 밖에서 한 줄기 차고 기다릴게. 라고 문을 닫고 기다리려고 하는데 아이는 또 문 닫지 말고 자기 보는 데서 기다리라고 하였습니다. 동생들이 준비가 안 됐는데 자꾸 나오니까 선생님이 문을 닫고 기다려야 돼. 아니면 너가 부지런히 하고 나오렴 하고 말하였습니다. 근데 기다려도 삼 분이 지나도 나오지 않고 오 분이 지나도 나오지 않자 서 있는 아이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열다섯 명의 아이들이 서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우리 민재를 기다리는데 더 기다릴까 그냥 갈까? 아이들은 그만 가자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열네다섯 명의 아이들을 데리고 노는 장소로 갔습니다. 조금 한참이 지난 후에 그 아이는 다른 선생님들과 늦게 하는, 늦게 준비하는 아기, 아이들을, 친, 동생들을 데리고 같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아이가 나를 보자마자 왜 기다린다고 해놓고 그냥 갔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렇게 지난 일들을 감정보다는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자기 표현을 하는 것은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물론 합리적인 답변을 했습니다. 기다렸지만 오질 않아서 너보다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길래 물었더니 그들이 다 가길 원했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었단다. 이때 합리적으로 답변을 해주지 않고 이성적인 답변을 해주지 않고 감정적으로 처리하게 된다면 아마 아이는 다시 또 울고불고 난리를 쳤을 것입니다.
오늘은 아이가 생각하는 것 같고 생각하며 행동했고 그것을 표현하였습니다. 오늘은 너무 기쁜 날입니다. 아이가 빠르게 발전하진 않지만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전진하고 있는 모습이 너무 기뻤습니다. 이렇게 사소함의 소중함을 느끼면서 아이에게 잔소리를 해가며 어떻게 하면 이 사소함이 아이를 도와줄 수 있는 좋은 교육이 될련지 끊임없이 생각하게 됩니다. 이런 사소함을 귀중하게 소중하게 잔소리하며 이끌어가는 잔소리꾼 선생님 이경랑입니다. 감사합니다.